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잘 오셨어요. 예. <laughs> 성경을 처음 읽는 사람은 마태복음을 이제 잘 읽어요. 왜냐하면 신약 성경 처음이니까. 근데 마태복음을 딱 펼치고서 1장을 읽기 시작하는데 전부 다 낳고 낳고 낳고만 나와. 그러니까 에이 재미없어. <laughs> 그래서는 이 성경을 덮어버릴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이 낳고 낳고 하는 이 내용에 엄청난 축복이 담겨져 있어요. 오늘 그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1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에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뭐다? 계보다. 이 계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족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족보. 그러면 예수님이 누구이시길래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했을까? 거기 보니까는 예수 뭐라 그랬어요? 그리스도라고 표현했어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뭐예요? 구원자라는 거예요. 구원자 예수의 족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두 개의 사람이 나오는데 한 사람은 아브라함, 또 한 사람은 다윗이 나와요. 아니, 그냥 간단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해도 되잖아요. 근데 왜 굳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라는 말씀을 왜 했을까? 아브라함이 중요한 상징을 하고 있어요. 또 다윗이 중요한 상징을 하는 인물이에요. 여러분, 어려서 혹시 교회 다녀봤어요? 예. 네. 그러면 아브라함 노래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아브라함은 뭐? 믿음의 자손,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런 노래 들어보셨죠? 그래서 성경학교 가면은 이 노래를 잘 불렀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그러면서 쭉 노래가 나와요. 이 아브라함이 제일 먼저 나오는데 왜 아브라함이 나왔느냐? 하나님이 아브라함부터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물론 아브라함 이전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제일 최초로는 아담이 있고 그 이후로는 노아가 있고 또 그 이후로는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선택받고 구원받고 은혜 받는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을 먼저 두었던 것은 뭐냐면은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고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으로 삼아준 대표적인 사람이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먼저 이름에 넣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다윗의 자손이라 그랬어요. 다윗은 이스라엘의 임금이죠. 근데 이 이스라엘의 임금인데 다윗이 세상을 떠나고 그 다음에 오늘날까지 왔는데 오늘날까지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메시아를 기다리는데 어떤 메시아를 기다리느냐? 다윗과 같은 사람이 나타나길 원하는 거예요. 다윗과 같은 사람이. 오늘 다윗이 도대체 누구이길래 다윗과 같은 사람이 나타나느냐? 다윗은 임금이에요. 그런데 이 다윗은 이스라엘을 통일 왕국을 이루고 그 다음에 사울로부터 참말로 잘못된 정치로 인하여서 억압당하고 고통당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한 구원자로서의 상징이 바로 다윗인 거예요. 그래서 다윗 때에 가장 큰 나라를 이루었고 다윗 때에 가장 부강한 나라를 이루어 나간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의 인물이 중요해요. 한 사람은 믿음의 조상으로 하나님 앞에 선택받고 부름받은 믿음의 조상으로 상징한 사람이 아브라함이고, 그 다음에 다윗은 가장 훌륭한 그야말로 세상의 임금으로서 다윗을 꼽고 있는데 이 다윗이 나온 이유는 그가 곧 메시아, 구원자로 상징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어쨌든 오늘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서 예수님이 나오셨고 예수님의 그 그리스도 되심을, 예수님의 구세주 되심을 알려준 것이 바로 이 성경이에요. 그리고서 그 예수님의 족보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자, 그런데 아니 그러면은 아니 내 족보도 아니고 예수님 족보 꼭 알아야 돼? 여러분, 내 이름 관심이 있지만 남의 이름 별로 관심이 없잖아요. 근데 분명히 나온 것처럼 예수님 족보래. 내 족보도 아니고. 그러면은 예수님 족보를 왜 기록했을까? 예수님의 족보를 자랑하려고 기록해 놓은 것이 아니라 이 족보 안에는 아주 놀라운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 놀라운 일들이 무엇이냐? 이 족보에 도대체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 들어간 거예요. 도대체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 들어가 버렸어요. 이 족보의 이름들을 쭉 보면은 전부 다 누구예요? 남자야. 남자. 그런데 여자가 딱 4명이 들어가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네 명의 여자가 그러면 정말로 훌륭한 사람들이었느냐? 아니야. 전부 다 별 볼 일 없는 사람이고 어떻게 보면 버림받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 이 네 명의 여자가 족보에 어엿하게 이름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더 신기한 것은 이 여자들 때문에 예수님의 족보가 끊어지지 아니하고 연결됐다는 사실이에요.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이 여자들 아니었으면은 예수님 족보가 없어질 뻔했어요. 끊어질 뻔했어요. 근데 이 여자들 때문에 족보가 이어졌다니까. 놀라운 일이죠. 그러면 그 사람이 누구냐? 네 사람인데 먼저 첫 번째 3절에 보니까 누가 나와요? 다말이 나와요. 이 다말은 누구냐? 유다의 맏며느리예요. 이 유다에게 장남 엘이 있었는데 엘이 죽었어. 자식도 없이. 근데 당시에 이 이스라엘에는 뭐가 있었냐면은 형이 죽고 자식 없이 죽으면은 동생이 그 형수에게 들어가서 자식을 낳아주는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동생 오난이 형수에게 들어가서 자식을 낳아주게 됐어요. 근데 이 오난이 그것을 거부해요. 그래서 오난도 또 죽어요. 이제 막내 시동생이 있어. 근데 너무 어린 거야. 그러니까 이 막내 시동생은 너무 어리기 때문에 자식을 둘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정아버지, 시아버지 유다가 너 친정에 가 있으라 라고 한 거예요. 근데 친정에 가 있으라고 한 것은 사실은 버린 거예요. 이 다말은 소박 맞아버린 거야. 근데 어느 날 귀가 번쩍 뜨이는 소식을 들어요. 시아버지가 양털을 깎는다고 이 며느리가 있는 동네로 온다는 거야. 어? 그래서 이것이 기회구나 하고서 며느리 다말이 창녀로 변장을 해요. 그리고 시아버지와 같이 그야말로 결합을 하고서 자식을 낳아. 근데 이 소식을 유다가 나중에 듣게 돼요. 며느리가 임신했다고. 그래서 이 며느리를 불로 태워 죽이려고 그랬어. 그랬는데 그 며느리가 그 중요한 순간에 짠 하고서는 증거물을 내놔요. 이 지팡이 주인이 나를 임신케 했다고. 그 지팡이가 누구 거였느냐? 시아버지 것이었어.
그래서 그때서야 이 유다가 깨닫습니다. 며느리 다말아, 너는 나보다 낫구나 하고서 며느리를 받아주고 그리고 자식을 그대로 낳게 해요. 그래서 이 유다 이후에 그 집안에 이어나갈 자식이 없는 그런 위기 상황에서 그 지혜로운 며느리 다말 때문에, 믿음의 며느리 다말 때문에 가문이 이어지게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 이 일을 왜 기록했을까? 이 다말은 소박맞았다 그랬죠? 버림받은 거예요. 여러분, 혹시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버림받은 일이 있습니까? 아마 다들 있을 거예요. 어떤 경우에는 부모에게 버림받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친구들에게 버림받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직장에서 버림받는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는 사회에서 아예 버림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버림받은 여인이 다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다말이 어엿하게 예수 그리스도 이 구원의 족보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그는 마지막까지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잃지를 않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위기의 순간에 오히려 믿음과 지혜를 가지고 그 가문을 이어가는 며느리의 역할을 끝까지 감당해 나간 거예요. 결국은 승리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첫 번째 여인으로 어엿하게 딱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놀라운 역사인 것이죠. 그럼 여러분, 버림받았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오늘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한번 버림받으면 영원히 버림받은 것처럼 나는 이제는 죽어야 돼, 나는 못 살겠어, 나는 살 가치가 없어, 그러는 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세상은 날 버려도, 그 어떤 누구는 날 버려도 살아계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싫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엿하게 하나님의 구원의 족보에 이름을 올려놓고 생명책에 이름을 올려놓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 사람이 5절의 라합입니다. 이 사람은 여리고의 기생입니다. 아마 여리고 기생으로 유명했던 것 같아요. 이 여리고는 무슨 땅이에요? 가나안 땅이잖아요. 소위 말하면 우상숭배의 땅이고 하나님 앞에서 점령받아야 될 땅이었다고요. 그러면 점령받아야 될 땅이면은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도 전부 다 점령받아야 될 사람인 거죠. 소위 말하면 망해야 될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두 명의 스파이가 이 여리고를 들어온 거예요. 근데 이 스파이가 얼마나 어리숙했는지 들어오자마자 발각이 돼버렸어. 그래가지고서 왕에게 보고가 된 거예요. 두 사람의 정탐꾼이 왔습니다. 어디 있는데? 저 기생 라합의 집에 있습니다. 그래? 그러면서 은밀하게 기생 라합의 집에 쳐들어가 가지고서는 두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이제는 군사가 딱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은 꼼짝없이 죽어야 되는데 이 여리고의 기생 라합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을 장독에다가 숨겨줘 가지고서는 살려주는 거야. 그리고 이 기생을, 정탐꾼을 잡으러 온 사람은 따돌려 버렸어요. 도대체 왜 그랬는가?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것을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평안하지만은 전부 다 간담이 녹아가지고서는 벌벌 떨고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언젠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쳐들어올 거야. 그러면 여리고성은 함락될 것이고 우리는 꼼짝없이 다 죽는 거야. 그러면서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리고의 기생 라합은, 그러니 당신들이 쳐들어올 때에 내가 당신들 살려준 것처럼 나도 살려주시오. 우리 집안도 구원해 주시오. 라고 한 거예요. 그래, 그렇게 하마. 그래서 표시를 했어요. 창문에다가 붉은 줄을 내어 달리면은 그 집은 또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 살려준다. 이것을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정탐꾼 두 사람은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갔고, 그리고 드디어는 이 여리고가 함락이 되는데 그 함락돼 가지고서 다 죽을 때에 유일하게 기생 라합의 집, 붉은 밧줄을 메어단 그 집의 사람들은 다 산 거예요. 다 구원받은 거예요. 오늘 이 사람이 라합인데 이 라합에게서 누굴 낳았느냐? 보아스라는 사람을 낳은 거예요. 참 신기하죠. 이렇게 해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끊어질 뻔했다가 엉뚱하게 기생 라합을 통하여서 족보가 이어졌다니까. 옛날에도 보면은 보통 술집 여자 그러면은 이거 사람 취급을 안 했단 말이에요. 이 시대도 역시 마찬가지 아닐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이 사람의 이름을 기록해 놓았단 말이에요. 왜? 그는 마지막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구원을 사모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직업이 비천하다고 생각합니까?
혹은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다고 생각합니까? 또 이 기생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다 망했어. 우리 집안은 이제 다 끝났어. 이제 멸망했어. 라고 하는 절망의 마음이 있습니까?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고 기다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를 택하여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사람입니다. 룻이에요. 이 룻은 모압 여자예요. 소위 말하면 이 룻은 이방 여자란 말이에요. 이방 여자예요. 근데 이 이방 여자가 어떻게 성경에 기록됐느냐? 그 시아버지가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인데 베들레헴 사람이에요. 이 베들레헴에 큰 흉년이 들었어. 먹고 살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엘리멜렉이 집안 식구들 전부 다 챙겨가지고서 소위 말하면 이민 가버린 거예요. 이민을 갔는데, 이민 가가지고서는, 이민을 갔으니까 그 이방 여자를 이제 며느리로 맞아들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룻을 며느리로 맞아들였어요. 그 다음에 또 둘째 며느리도 맞아들였어요. 그래서 이민 가서 잘 먹고 잘 살 줄 알았는데 이게 웬일이야? 시아버지가 먼저 죽었어. 그 다음에 아들들이 있는데 아들들이 계속 죽는 거예요. 자식 하나도 없이. 기가 막힌 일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는 남는 것은 시어머니 나오미랑 며느리 둘만 남았어. 근데 그때에 귀가 번쩍 뜨이는 소식을 들어요. 이 나오미의 고향 베들레헴에 하나님이 양식을 주셨다 소식을 들은 거야. 아이고, 그래. 그러면 그렇잖아도 고향이 그리웠는데 나는 고향에 가고 싶은데 그러면 이때가 기회구나, 가자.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두 며느리에게 이제 나는 자식도 없고 자식을 낳는다 할지라도 언제까지 그 크기를 기다리겠냐. 그러니까 너희 친정으로 돌아가. 새로 시집가. 행복하게 잘 살아. 하고서는 다 돌려보낸 거예요. 그런데 끝까지 어머니를 쫓아가겠다고 나선 사람이 룻인 거예요. 그러면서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가 죽는 곳에 나도 죽을 겁니다 하면서 끝까지 어머니를 쫓아가겠다는 거예요. 하는 수 없이 이 나오미가 룻을 데리고 와서 그랬는데 이 룻이 친척과 결혼하게 됐어요. 그래서 끊어진 가문, 엘리멜렉의 가문을 또 이어주는 거야.
그래서 이 룻이 족보에 기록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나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 아니야. 나는 이방인이야. 나는 혼혈족이야. 난 버림받았어. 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나는 지지리도 남편 복도 없고 자식 복도 없어. 남편 죽었지 자식도 없지. 이러면서 신세 한탄하고 내 인생을 비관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룻과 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 룻은 마지막에 어디에다 희망을 두었느냐? 새로 남편 만나는데 희망 둔 것이 아니고 자식 얻는데 희망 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어머니를 따라가서 믿음의 희망을 걸고 산 사람이에요. 마지막에 오늘 믿음의 희망을 걸고서 나온 사람이 룻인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기쁘게 여기시사 그를 축복하시고 구원해 주신 거예요. 더군다나 이 예수님의 족보에 어여찌 들어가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나는 비극적이야. 나는 정말로 헤어날 길이 없어. 나는 절망이야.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어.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세상에서 버림받고 외톨이가 되고 많은 것을 실패했다 할지라도 마지막에 반드시 붙잡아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주님을 믿는 거예요. 그거 붙잡으면 살아요. 구원받고요. 생명책에 기록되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룻이 결혼해가지고서 자식을 낳았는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 자식을 낳았는데 그 자식이 오벳이야. 오벳은 또 이새를 낳았어. 이새는 누구를 낳았어요? 다윗을 낳은 거야. 놀라운 일이잖아요. 다윗을 낳은 거야. 다윗이 누구예요? 이스라엘의 최고 임금이야. 이 사람은 원래는 양치기였어요. 별 볼일 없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를 택하시고 그를 기뻐해서 기름 부어서 임금을 세워주니까 이스라엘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임금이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고 사람들은 버림받고 사람들은 우습게 여겨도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반드시 잘 되어지고 형통하게 된단 말이에요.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여기시고 또 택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힘을 내고 용기 얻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16절에 가서 네 번째 여자가 나와요. 누구예요? 마리아가 나와요. 이 여자는 처녀야. 약혼했어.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천사가 나타나더니만은 또 임신했다는 거야. 까무러치게 놀랄 일이죠. 아니, 난 남자를 가까이 한 적이 없는데 무슨 임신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었다. 그러면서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이 마리아 이제 선택해야 돼요.
그 천사가 나타나서 이야기한 거, 아이고, 그거 나 모르겠습니다. 나는 이미 약혼자가 있고 이제 결혼할 것인데 세상에 내가 임신했다 그러면은 어느 남자가 좋아하겠습니까? 나는 이제는 돌에 맞아 죽어도 할 말이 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거절합니다. 라고 할 수도 있어요. 또 한편으로는 주님께서 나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사 임신케 했고 또 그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고 하니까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라고 하는 길이 있어요. 마리아는 어느 길을 택했어요? 바로 목숨 걸고 예수님을 낳는 어머니로서 역할을 감당해 나가게 되죠. 마지막 순간에 그가 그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계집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오늘 이 마리아도 마지막 순간에 어떻게 보면 목숨 걸고서 그가 선택한 것은 결국은 믿음을 선택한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이 마리아는 오늘날도 예수님의 어머니, 구세주 예수님의 어머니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추앙받고 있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된 거예요? 도대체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 들어갔어요. 이것을 성경에 엄연히 또 이렇게 기록까지 해놨어요. 왜 그런 거예요? 이 사람들을 자랑시키려고? 아니에요. 이 사람들을 자랑시키려고 이 이름이 기록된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 같은 인생이 바로 우리들이야. 우리는 때에 따라서 소박 맞은 것처럼 버림받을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 우리는 비천한 인생 기생으로 삶을 살아갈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이방 여자가 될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참으로 내 운명을 걸고 목숨을 걸고 믿음으로 결단해야 될 그런 상황에 놓일 때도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 여자들은 그 어려운 순간 도대체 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갈 수 없는 자격이 없는 인생이었는데 마지막에 그가 선택한 것은 언제나 믿음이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선택한 여인들이 바로 이 네 사람들이에요. 오늘 우리도 이렇게 선택하고 살면은 산다, 구원받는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라는 말씀을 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오늘 이 예수님의 이 족보에 이 여자들이 들어갔어요. 예수님은 오늘도 예수님의 족보를 계속 이어나가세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는 오늘날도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예수님의 족보에 누가 들어가냐 말이에요. 누가?
오늘 다말과 같은 사람이, 라합과 같은 사람이, 룻과 같은 사람이, 마리아와 같은 사람이, 오직 마지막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결국 이 족보에 들어간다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은 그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이 족보에 들어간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17절에 보니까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 때까지 몇 대요? 14대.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까지 14대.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 도대체 왜 이걸 14대, 14대를 나눴을까? 제가 좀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걸 좀 알아봤어. 도대체 14대, 14라는 얘기인데 이게 도대체 뭐야? 그랬더니 14라는 숫자가 구원을 상징한다는 거예요. 구원을. 그러니까 아브라함부터 다윗 때까지라 그랬어요. 이제 아브라함은 처음으로 선택받은 사람이야. 그리고서는 다윗 때까지, 다윗이 임금이 되어가지고서 나라를 이루고 민족을 이룰 때까지예요. 이게 무슨 소리인가 하면은 하나님 앞에 처음으로 선택받고 이제 구원받아가지고서 이제 교회 나가고 그리고 더 나가서 주님의 나라, 주님의 왕국을 이뤄나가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기간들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때까지 14대다. 뭐예요? 그때까지 하나님은 구원하셨다. 이걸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근데 그 다음부터 다윗 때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힐 때까지, 다윗 때부터 바벨론 때까지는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왕정시대인데 이 왕정시대 때 수많은 우여곡절이 있어요. 두 가지예요. 하나님을 섬기느냐, 우상숭배하느냐. 이것이 싸움이에요. 결국은 우상숭배해가지고서 이 이스라엘 나라가 망해버려요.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요. 그때가 14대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끝이었느냐? 아니에요. 14대, 14라고 하는 숫자가 구원을 의미한다 그랬죠? 그렇게 해서 우상숭배하고 죄짓고 망하는 순간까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은 계속된다. 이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다음부터 언제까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가 14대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구원자로 오심으로써 구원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14대, 14대, 오늘 이 역사가 오늘 우리까지도 계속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성경 나온 것처럼 주님은 우리 모두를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책에 다 기록하기를 원하세요. 한 사람도 낙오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든지 어느 때든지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할 것이고 반드시 복되게 할 것이고 반드시 회복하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